다시. 김태근. 다시라는 말 속에는 무한한 꿈이 들어있다. 다시 꿈을 꾸자. 다시 처음처럼 아름다운 꿈을 꾸자. 다시라는 말 속에는 용기와 희망이 들어있다. 다시 용기를 가지고 도전하자. 늦었다 포기하지 말고 다시 희망을 품고 노래하자. 다시라는 말 속에는 사랑이 앉아있다. 다시 처음처럼 순수하게 사랑하자. 떠오르는 모습, 지는 모습까지 아름다운 저 태양처럼 다시 뜨겁게 사랑하자. 상처 하나 없는 것처럼 처음의 가슴으로 사랑하자. 새해 첫 하늘이 열리는 새날처럼 새로운 가슴과 가슴으로 다시 일어나 처음처럼 시작하자. 다시, 다시 시작하자.